시즌 삼 할 칠 푼 구 리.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준혁 스물일곱 개의 홈런 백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일루수 땅볼입니다. 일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시즌 삼 할 삼 푼 칠 리 서른두 개의 홈런 백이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초구입니다. 몸쪽 공 강습 타구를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일 루 주자 태그업
힘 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밀어냈습니다. 이 루수 좌측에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이루수 땅볼입니다. 이루수 쓰리 공격은 선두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초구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호준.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점수는 삼 대 이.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빠르게 일 루로 삼 구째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오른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박주호.
가운데로 몰린 공을 정말 멋있는 풀스윙으로 연결했어요.
점수는 육 대 사. 공격은 선두타자
굉장히 좋은 포크볼이 들어왔습니다.
삼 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하고
떴어요. 뒷금을 맞습니다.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오 육 구 스윙 삼진아웃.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경기 현황도 점검하겠습니다. 육 리 서른일곱 개의 홈런 팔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호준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갑니다. 한유섬 선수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한유섬.
맞는 순간 백 퍼센트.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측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홈에서 득점. 일 타점 적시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추신수 선수. 솔로포 추신수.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아요.
삼루수 땅볼 삼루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삼 구 우익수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솔로포
풀스윙으로 연결했어요. 아, 지금 공을 굉장히 잘 보죠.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춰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들어갑니다. 경기 종료. 점수는 사 대 삼. 팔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루수 정면. 삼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사 구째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체인지업이 지금 정교하게 떨어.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무사 일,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삼 루 주자 타구는 병살 코스. 유격수가 잡아서 그 센터 쪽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대타 태주환 선수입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사 구 육 구 스윙 삼진아웃. 백오십이 킬로미터. 이게 공이 빠른 삼 루 쪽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빠졌죠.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좌측, 좌측에 안타입니다. 홍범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이종범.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임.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한다는 소식과 함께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크론 선수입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은요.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이루수 이 구 때립니다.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예종범.
세 번째 타석
풀카운트 육 구 때립니다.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잘 잡았어요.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 삼 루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일 루로 좌중간 날아갑니다. 좌중간 쪽 우측에 오 구 스윙 삼진아웃. 밀어냈습니다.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로 공 뒤로 빠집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어, 지금 이 루로 밟고 삼 루까지 뛰어요.
삼 루 태그아웃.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한유섬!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육 구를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박재호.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아
왼쪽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준혁.
back-to-back 홈런이에요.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한승택 선수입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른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박재호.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기아 타이거즈가 초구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추신수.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최지훈.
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자, 이렇게 되면 기아 타이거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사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우측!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
세이프!
타석의 오 번 타자 이호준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칠까요? 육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바깥쪽. 이번엔 몸쪽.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스트라이크. 뒷금을 바깥쪽 공. 사 구 스윙 삼진아웃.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이루수 땅볼입니다. 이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경기 종료. 기아 타이거즈가 에스에스지를 누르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